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최데일 realtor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바로 메트로타운의 아르테시아라는 프로젝트, 콘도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Qualex라는 개발사에서 만들고요. 보사 quality의 아주 좋은 company라고 합니다. 네, 여기 아르테시아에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알아보시러 갈까요? 따라오시죠. 네, 저희가 여기 아르테시아의 개발사를 한번 보러 왔는데요. 개발사가 바로 Qualex Landmark이라는 캐나다 company입니다. 거의 quality가 보사랑 거의 같은 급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캘거리에도 이렇게 건물이 고층 빌딩이 있고 거기에 포마리아라는 밴쿠버, 그 다음 다운타운의 도무스 이런 큰 프로젝트를 이미 했던 20년 경력의 developer고요. 또 저희가 흔히 잘 아는 아이언우드, 코퀴틀람, 버퀴틀람 쪽에 있는 아이언우드도 같은 개발사라고 합니다. 네, 이 개발사 믿을만 하겠죠. 그러면 이 개발사에서 과연 어떤 식으로 내장재들이나 이런 것들을 지었는지 한번 저랑 한번 확인해 보시러 가시죠. 네, 저희가 two tone이 있는데요. 하나는 water라고 하고 earth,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죠. 그냥 water는 약간 light color theme이 되겠고요. Earth는 dark color theme이 되겠는데 여기 프레젠테이션 센터에 하나는 one bed가 있고 하나는 two bed가 있는데 다 만들어진 건 아닌데요. One bed 쪽에 이제 earth color kitchen에 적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water 요 light color는 이제 two bed 이상 되는 유닛으로 한번 부엌이 돼 있거든요. 한번 저랑 같이 보시러 가시죠. 네, 저희가 이번에는 two bed에 딸려 있는 kitchen 한번 water color고요. Light theme이죠. 네, light한 컬러의 그런 kitchen을 한번 보겠습니다. Two bed 이상에는 이렇게 island가 있고요. Island가 이제 의자를 넣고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deco를 하고 수납장으로 좀 더 쓸 수 있도록 island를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slab, 그 대리석 모양 이렇게 한 piece로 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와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여기는 밝은 톤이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제 two bed부터는 30인치가 들어가고요. Fisher and Paykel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고 수납장 위에 있고요. Two door이기 때문에 수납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sland에 이렇게 전기를 꽂을 수 있고요.
일로 한번 와보시면 네, 여기 마찬가지로 슬랩 이거 대리석 모양을 one piece로 쫙 했네요. 여기 이음새도 그렇고 여기도 one piece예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다. 네. 그리고 청소하기가 편하다. 알루미늄으로 다 밑에는 해놨고요. 그래서 청소하기가 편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two bed 이상 유닛이기 때문에 가스 스토브가 조금 크죠. 그리고 Fisher and Paykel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같은 경우도 되게 컬러풀, 컬러가 굉장히 dark하죠. 되게 멋있어요. 네, 요것도 Fisher and Paykel이고 요것도 새 거라고 합니다. 제 말은 당연히 새 거지만 새 모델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되게 있고 그 다음에 네, 여기 또 수납장 한번 볼까요? 여기 microwave가 이쪽으로 빠져 있는데 수납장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식물 쓰레기나 재활용 같은 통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요. 쓰레기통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해놨고요. 따로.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어보시면 네, 이런 수납장이 있고 여기 수저랑 젓가락 그런 utensil 통이 여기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혹시 메이커가 있죠. 셀리니라는 메이커가 모든 것들을 kitchen의 모든 그런 이런 수납을 다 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라도 되게 하나조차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잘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수납장도 gray tone으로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 soft closing. 네, 참 build quality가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네, 이런 수납 하나하나 놓칠 수가 없죠. 네, 여기도 또 이렇게 하나에서 두 개씩 이렇게 네, 수납할 수 있도록 다 잘 해놓고요. 네, 이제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화장실. 네, 요게 이제 two bed의 안방에 들어가는 화장실인데요. 네, 요것도 light theme으로 돼 있고, 네, 요즘 거울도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죠. LED 거울로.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납에 참 지극정성을 잘 한 것 같아요. 보시면 네, 수납이 많고요. 네, 바닥도 네, 여기는 타일을 썼네요. 그리고 샤워 부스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two bed에는 안방에는 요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른 화장실 두 개, 두 번째 처음에 입구 쪽에 있는 화장실은 bathtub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요거가 이제 여기에 여기가 지금 만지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따뜻하거든요. 이게 되게 따뜻한 힛이 올라옵니다. 굉장히 따뜻한데요. 요게 파워가 돼 있는 열선이 이 안에 있는데 요게 뭐냐 했더니 요거 이제 젖은 수건을 이렇게 말리고 그 다음에 아침에 샤워하거나 그럴 때 따뜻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이게 뭐라고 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런 걸 처음 보는데 참 attention to detail을 많이 잘 갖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대리석 같이 생긴 타일도 굉장히 반들반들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네, 알테시아가 참 럭셔리하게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two bed unit이 되겠고요. One bed unit도 있고요. Two bed unit을 지금 보셨는데 요런 퀄리티로 짓는 아테시아 지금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밴쿠버 최대 realtor 604-789-0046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테시아의 건물은 요거고요. 저희가 요거를 통해서 view는 어떤 view가 나오나 한번 볼게요. 저희가 이제 메트로타운을 보면은 여기, 자, 이쪽이 메트로타운입니다. 그러면 여기 건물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메트로타운은 굉장히 훗날 높은 건물들이 그 주변에 많이 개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타워를 많이 그러니까 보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쪽도 좋긴 하나 저희가 south view 쪽에는 분명히 이렇게 막히는 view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나 여기 알테시아의 가장 메리트는 뭐냐면 동쪽, 그 다음에 서쪽, 지금 여기가 이제 동쪽이고요. 여기 디어 레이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코퀴틀람 쪽에 버나비 마운틴이 보이죠. 이쪽에 버나비 마운틴이 이쪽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노스 한번 볼까요? 노스 보면은 이쪽 이제 여기가 브렌트우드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알테시아에서는 여기까지가 개발 31층 허가를 받았고 그 뒤로는 다 low-rise가 그러니까 들어온다는 건 아니고요. 들어오게 되면 low-rise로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훗날에도 이쪽에 대해서 조망권은 보장이 돼 있다. 그래서 이쪽에는 북쪽을 보고 계시고요. 브렌트우드랑. 그 다음에 서쪽으로 보면 네, 여기 밴쿠버 다운타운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러한 조망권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는 센트럴 파크이고요. 네, 그래서 아테시아의 또 하나의 장점은 조망권이 보장이 되어 있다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31층이고요. 아까는 이제 약간의 모델이고요. 지금은 이제 실제 view가 되겠습니다. 이게 30층에서 바라본 브렌트우드 모습입니다. 산도 보이고, 네, 브렌트우드가 보이죠. 이게 북쪽 view고요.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낮은 집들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훗날까지 조망권이 굉장히 좋다. 버나비 마운틴 보이시죠? 여기. 네. 그리고 east 쪽으로 조금 보면 디어 레이크도 보이고요. 포맨 브릿지까지 볼 수도 있네요. 네, 이런 조망권을 갖고 있고 이쪽도 보죠. 온 김에. 여기가 이제 메트로타운인데요. 메트로타운은 아시다시피 건물들이 빼곡히 있긴 하겠죠. 그래서 여기 조망권은 사실상 남쪽 조망권은 조금 빽빽하다. 그리고 여기 조금 이제 센트럴 파크이 보이고, 네, 이쪽으로 이제 west 쪽을 보고 계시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다운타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망권이 좋은 위치에 아테시아가 있습니다. 아파트 외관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rental unit이고 이 유닛 안에는 rental unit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amenity들이 여기 주인들만 사용할 수 있고 rental unit은 city에서 요거를 require 했을 뿐이지 이분들은 여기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down floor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amenity가 일단 있고요. Gym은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올 예정인데 이제 사진이나 이런 모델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 music room, playroom도 있다고 하네요. 자, 한번 또 볼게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친구들을 초대하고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룸이 되겠고요. 바깥에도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안에 보면 여기는 이제 24시간은 아니지만 concierge가 포함이 되는데 51센트 square footage당 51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strata fee도 굉장히 괜찮다고 합니다. 여느 다른 건물들이랑 비교할 때보다도 51센트 square footage면은 굉장히 가격이 괜찮은 걸 알 수 있어요. Strata fee가. 그래서 밤 야경도 이렇게 보이고, 네, 이제 요거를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이제 한 20층 중반 정도에 비즈니스 라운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2층을 복층을 아예 그냥 뚫어 가지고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와이파이도 되고 이제 여기서 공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비즈니스 라운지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대요.
이렇게 아파트가 있으면 20 몇 층 정도에 중간 정도에 이렇게, 그래서 밖에도 이제 볼 수 있게 망원경도 이렇게 해놓는다고 하고요. 그래서 조금 트인 그런 공간을 아파트 내에 amenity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고요. 비즈니스 라운지가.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1층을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자쿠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여기가 이제 비가 와도 할 수 있게끔 여기가 커버가 돼 있어요. 이 정도. 여기에서는 이제 여기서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테이블 테니스도 있고, 여기 foosball도 있고, 약간의 잔디가 있어서 이렇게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이제 바베큐 하는 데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child, 아이들 놀 수 있는 playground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fireplace도 있고 라운지가 있네요. 그리고 아웃도어 바베큐, hot tub, 네, game area라고 하네요. Outside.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아테시아가 여기 있습니다. A라고 쓴 데가 아테시아고 킹스웨이가 이렇게 가고 있고요. 메트로타운이 여기 있겠죠? 그 다음에 네, 여기 센트럴 파크가 이렇게 크게 있는데 디어레이크 파크는 여기 있고요. 네, 이렇게 노스 쪽에 있죠. 메트로타운 쪽이 아니고 이쪽입니다. 맥케이 애비뉴 여기 있고요. 프라이스맛 있고 여기 쇼핑센터가 하나 있고 여기 크리스탈 몰이 하나 있고 메트로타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런 location을 갖고 있고요. Dining은 여기 이 근처에 많고요. 자, 여기 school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가시면 BCIT고요. North로 여기서. 그다음에 여기 Chaffee Burke Elementary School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Central Park Animal Hospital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VCC 버나비도 가깝고요. 네. Community school도 있고 몬테소리도 있고 요 주위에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Walking distance 한번 볼까요? Walking distance가 한 요 정도까지가 지금 메트로까지가 한 10분 이내로 걸어갈 수 있는, 그리고 역까지 가면은 15분 거리. 네. 10분에서 15분 거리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왕 여기서 본 김에 floor plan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기는 31층으로 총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층마다 9개 유닛이 돼 있고 9개 유닛마다 다른 floor plan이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floor plan, 알테시아의 floor plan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는 31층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20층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9개 유닛이 있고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2 bed plus den에다가 2 bath네요. 그래서 900 square feet, 907인데 900 square feet를 갖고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로 들어오면 den이 하나가 있고 washer and dryer 있고 bathroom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또 이제 옷장 같은 게 있죠. 그리고 들어가서 직진하자마자 bedroom이 있고요. 요건 queen이라고 써 있네요. 근데 요것도 spacious 하네요. 창문 있고 그다음에 closet 있고 그다음에 꺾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kitchen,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master bed가 있는데 여기 보면 옷장이 두 개가 있고 king size의 엄청 넓은 창문 가까이 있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아까 보셨던 샤워할 수 있는 그런 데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금 숨어 있네요. 네, 그래서 요 유닛이랑 요 유닛이랑 조금 separate 될 수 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은 하나의 다른 이렇게 유닛이라고 할 수 있게끔 서로 마주칠 일이 없네요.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네요. 그리고 이제 kitchen 가면 여기 island 아까 보신 거 있고요. 또 dining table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 living room이 이렇게 길게 시원하게 빠진 floor plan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있고요. 네, 여지껏 메트로타운에 있는 알테시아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테시아 메트로타운 정말 가격 메리트가 있고요. 지금 정말 completion도 내년이라서 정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메트로타운의 가격이 괜찮은 그리고 high quality의 정말 럭셔리한 콘도를 원하셨다면, 그리고 one bed, two bed, 그리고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건물 참 보기 드뭅니다. 여기 이런 알테시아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길 원하시고 구매하시길 원하신다면 밴쿠버 최데일 realtor 604-789-0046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